김두일의 페이스북 베스트 글. 안녕하세요. 이번 글은 2019년 12월 25일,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에 올린 글입니다. 제목은 크리스마스에 이야기 하는 두 남자: 유시민과 조국입니다. 저는 이 당시 서울에 출장을 와서 집에 가지 못하고 크리스마스를 외롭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 글은 동네 커피숍에서 쓴 기억이 나네요. 하지만 유시민과 조국을 생각하면서 기분 좋게 쓴 글이기도 합니다. 이 글은 좋아요 3,070개, 댓글 201개, 공유 708개의 호응을 얻었고 조국 백서에 실린 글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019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이야기 하는 두 남자: 유시민과 조국. 어제 유시민이 자신의 방송 알릴레오에서 검찰에게 대형 폭탄을 던졌다. 검찰이 노무현 재단의 계좌를 조회했다는 제보를 받았다는 것이다. 제보라고 했지만 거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듯했고 제보자 보호 차원에서 누구인지 밝히지는 않았다. 유시민은 공개적으로 윤석열 총장에게 노무현 재단의 계좌를 조회했는지, 적법한 절차를 밟았는지, 왜 들여다보았는지 등의 이유를 물었다. 나는 그 순간 극장에서 어벤져스 어셈블을 외치는 캡틴 아메리카를 보는 것보다 더 강한 짜릿함을 느꼈다. 검찰은 즉각 그런 적 없다, 허위사실 유포하지 말라고 보도자료를 뿌렸다. 통상적으로 검찰은 구차하게 말싸움을 하기보다 수사와 기소라는 자신들의 강력한 힘을 먼저 사용하는 곳이다. 유시민의 주장이 허위사실이라고 장담한다면 고소를 해야지 허위사실 유포하지 말라고 말싸움을 한다는 것은 그들도 캥기는 것이 있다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수사기관이 개인 혹은 기관의 계좌를 조회하기 위해서는 법원의 영장이 필수이다. 그리고 금융기관에서는 10일 이내에 그 사실을 예금주에게 알려주도록 법이 규정하고 있다. 단 몇몇 특별한 경우에 한해서 법원에 통지유예를 신청할 경우 당분간은 알 방법은 없다. 물론 노무현 재단의 경우 그 특별한 경우와 전혀 무관하다. 다만 검찰에서 그런 적 없다고 즉각 부인할 수 있었던 이유는 통지유예를 신청했던가 혹은 아무리 검찰이 막 나가도 그럴 가능성은 적다고 생각하지만 법원 영장도 없이 사찰하듯이 불법으로 조회했을 경우이다.
계좌를 들여다본 이유는 누구도 쉽게 예상할 수 있다. 검찰이 보기에 진짜 미운 유시민을 탈탈 털기 위해서이다. 노무현 재단에는 많은 시민들의 기부가 들어온다. 또한 알릴레오만 하더라도 107만 명의 구독자가 있으니 상당한 광고 수익을 거두고 있다. 돈이 있는 곳에 비리가 있다는 검찰의 상식에 의해 그 계좌를 들여다보면 무언가 유시민의 약점을 잡을 수 있다고 판단했을 것이다. 그런데 이를 어쩌나. 유시민이 밝힌 바에 의하면 노무현 재단에서 자신에게는 1원도 이체된 적이 없다고 한다. 그 반대의 경우는 많았다고 한다. 재단 이사장이기 때문에 법인카드를 발급받았지만 단 한 번의 사용도 없었다고 한다. 즉, 검찰이 노무현 재단 계좌를 들여다본 것은 사실이라면 그들이 헛수고를 한 것이다. 자, 이제 역관광의 타임이다. 통상 아무 이유 없이 계좌가 털린다면 분노 게이지가 꼭대기까지 솟구칠 텐데 유시민은 여유로웠다. 너희가 한 짓인지 다 알고 있고 증거도 있는데 지금은 말하지 않을래. 너희의 대응을 봐서 나도 조금씩 공개할 거다. 라는 느낌이었다. 다만 마지막 공개 질의를 하는 순간에는 눈빛과 목소리에서 분노를 참는 모습이 보였다. 검찰에게는 그 모습이 더 서늘했겠지만 말이다. 유시민은 그런 방식으로 KBS 법조팀을 박살냈고 윤석열이 여당 관계자를 만나 문재인 대통령과의 독대를 원하면서 조국을 비토하고 내사 혹은 사찰의 형태로 얻은 정보를 통해 사모펀드 관련해서 확실한 비리의 증거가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했던 대화 내용까지 공개했었다. 물론 어제 조국 구속영장 청구에 사모펀드 관련한 내용이 빠진 것으로 보아 검찰의 사찰 내용도 틀렸다는 것이 드러났지만 말이다. 검찰은 지금 미칠 지경일 게다. 반년 넘게 이 무리한 수사와 기소를 끌고 왔는데 조국은 개인 비리나 가족 관련해서 엮을 것이 나오지 않으니 직권남용이라는 구차한 혐의로 기소를 했다. 정경심, 조범동의 공판은 계획과 달리 엉망으로 진행되고 있는 중이고 정경심의 이중 기소도 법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안팎의 비난에 직면해 있다. 검찰은 과거에 이런 식으로 희생자를 잡아 고위직의 누군가를 털면 검찰개혁의 목소리가 줄어들고 응원을 받는데 조국 일가는 털 것도 없고 털수록 검찰이 욕을 먹고 검찰개혁의 목소리만 높아진다. 이 와중에 정보의 질과 양이 차원을 달리하는 유시민이 시비를 걸어온 것이다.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짐작이 안 가니 쉬운 대응도 어렵다.
내가 검찰의 시나리오를 예상하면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일단 부인을 하는데 너무 강하게 부인해서 유시민을 자극하지는 못할 것이다. 증거가 있으면 내놔와라, 고소하겠다. 이런 식의 대응을 했다가 정말 유시민이 증거를 까면 큰일이니 말이다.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으로 이상한 관변단체 통해서 고발 정도 하는 수준으로 우선 시간을 끌 것이다. 상황이 불리해지면 결국 내부 희생자를 세울 것이다. 조직에 대한 과잉 충성을 하고 있는 개인의 일탈로 그런 행위가 있었다. 유감스럽다. 내부에서 인사조치하겠다며 대충 이렇게 봉합하려고 하지 않을까? 조국을 기소한 직권남용이란 이럴 때 써먹는 것인데 말이다. 어쨌든 유시민 대 검찰은 당분간 팝콘각으로 관전하면 될 듯하다. 분명한 것은 검찰이라는 강력한 괴물 조직을 상대로 이렇게 일기무쌍하는 인물은 대한민국 역사에 없었다. 그 어떤 정치인도 하지 못하는 싸움을 유시민이 하고 있는 중이다. 그것도 유리하게 이끌어가면서 말이다. 리스펙 유시민. 크리스마스이지만 조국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다. 법리적 해석, 정치적 상황은 구속영장이 나올 가능성은 0%에 수렴한다고 그제 글을 썼지만 솔직히 대한민국의 사법계에도 워낙 미친 일들이 많이 벌어지다 보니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장담하기 힘든 것도 사실이다. 그래서 나도 불안하다. 어제 아내 정경심 교수를 면회하는 조국 장관의 사진을 보니 마음이 많이 짠했다. 만약에 조국에게 구속영장이 나오면 당분간 부부는 서로 얼굴도 보기 힘들 것이다. 조국의 얼굴도 많이 상했더라. 게다가 서울대에서는 지금 조국에 대한 교수 직위 해제 및 징계 절차에 착수했다고 한다. 검찰이 기소를 하면 무조건 직위 해제 및 징계를 하는 학칙이 있었나 보다. 죄의 유무와 무관하게 기소만 해도 직위가 해제가 되는 학칙은 좀 많이 이상하다. 지금 검찰은 누구도 마음만 먹으면 기소할 수 있다. 우리는 이번에 조국 일가를 통해 제대로 보지 않았는가. 기소는 죄의 유무와 무관하게 검찰의 마음이라는 것을 말이다. 검찰 공화국 시대에 그러한 학칙은 결국 서울대의 모든 교수와 학자들이 검찰에게 충성을 강요하는 학칙인 셈인데 예외 규정을 만들던가 혹은 시대에 맞춰 바꿔야 하는 것 아닌가 싶다. 하지만 서울대 오세정 총장이 바른미래당 전직 국회의원 신분이라는 것을 보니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
조국 일가의 고통과 시련을 지켜본다는 것은 상당히 괴로운 일이다. 본인 스스로가 검찰 개혁을 위한 불쏘시개가 되겠다고 말했지만 설령 지금 국회에 올라간 패스트트랙이 통과되고 검찰 개혁을 이룬다고 한들 만신창이가 된 그들 가족의 잃어버린 행복은 누가 보상한다는 것인가. 조국 일가의 시련은 현대판 번제를 보는 것 같아 마음이 많이 불편하다. 때문에 국민들은 검찰 개혁을 위한 조국과 가족들의 희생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적어도 나는 잊지 않을 것이다. 크리스마스 아침에 내 가족이 아닌 다른 누군가를 위해 기도해 본 것은 나에게도 처음 있는 일이다. 나아가 조국은 서울대 교수직까지 직위 해제가 된다면 돌아갈 곳이 없어진다. 그는 스스로 정치에 뜻이 없고 백면서생이라고 진심으로 이야기했지만 이제는 정치의 격변을 끌어왔고 그 중심에 자신이 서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해야 한다. 문재인이 평생 야인으로 살려던 뜻을 노무현의 죽음 이후 생각을 바꿔 본격적인 정치인의 길에 들어선 것처럼 조국도 이제는 스스로 생각을 바꿔야 하는 시기가 왔다고 생각한다. 시대적 소명은 그와 가족에게 큰 고통을 주었지만 대신 그것을 이겨내고 더 큰 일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선택의 순간에 직면한 것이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제 조국은 백면서생과 학자로서의 삶이 아닌 정치인으로 새롭게 환골탈태하기를 바란다. 물론 나는 그럴 경우 뜨겁게 응원할 생각이다. 긴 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희망입니다.